먹으면 차라리 오래 집 가서.
난 먹을 수는 있어. 먹을 수는.
어?
요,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맛있어. 내가 나가 다 같이 먹어본 사람도 한 번 먹었는데.
먹었는데 맛은 있어. 근데 또 먹고 싶진 않아. 어, 뭐, 뭐 뭐라 해야 되지?
그게 맛없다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맛은 더 확실히 말하면 맛은 확실히 있어. 고구마 맛인데
그게 원래 과일 중에 여왕이야.
아니 왕이에요.
왕자, 왕자가 아니고?
엄마! 엄마 이제 끝났어! 엄마 끝났어!
근데 과일의 왕이라.
엄마 신발 신으러 엄마 신발 신으러
근데 과일의 왕이라고 난 들었는데.
아니 엄마 신발 엄마 지금
야, 과일 왕이든 여왕이든 너 그게 중요해?
그냥 그냥 아, 예 이러면 되지.
그러면 음악의 왕 바흐야?
아니
알잖아. 음악의 아버지 바흐.
아니 누가 너 그거 왜 잘못 얘기해? 막 이러면서 혼나는 것도
그리고 그
이렇게
아니고
그게 아니
그냥 넘어가주면 되지 우리 엄마 지금.
맞아.
과일의 야, 왕이 그 두리안이고 과일의 여왕이 또 따로 다른 게 있어. 그래가지고 그런 거지.
그게 그렇게 중요해?
그래서 우리 엄마가 지금 먼산 보잖아.
어?
어, 뭐 저기 큰 빌딩도 돼?
응.
호텔이야?
그렇겠지 뭐. 큰 거지.
여기 다 F밖에 없어?
아니, 큰 거지.
우린 여기 다 T밖에 없어.
어.
아니지.
근데 우리 엄마만 F거든?
아 그렇구나. 왜 여기 다 T야? 너도 T였어? 아 너도 T야? 어.
여기 있다. 여기 찍어줘. 우리 시영이가 두리안을 처음 먹었을 때, 어?
어.
이게 뭐지?
이게 표정이
두리안을 먹었을 때
이게 먹고 아니 아니 아니야 먹을 때는 맛있는데 계속 냄새가 나가지고 옆에 사람 맛있다면서 나한테 줬거든.
이게, 이게 뭐가 맛있어?
그래 옆에 사람 본 거야. <laughs>
그러니까 먹을 때 입으로 좀, 이,
옆에
아니 옆에 사람이 내보고 맛있댔어. 그래서 나한테 줬어.
코로 숨 쉬는 게 아니고 입으로 숨 쉬면서 먹어야지.
어. 어. 자꾸 맛있어. 이, 이 먹어봐 하면서 줘, 줘가지고
얼마나 당황했는지
나같이 못 먹는 사람도 바로 깎아줘서 한 사람이
아, 너무 웃겨.
아니 일단 삼켰는데 어
애기를 먹으면
괜찮다니까.
근데 뭐 달짝지근하거나 이러진 않아.
삼키기는 삼켰는데 어.
고소한 맛 나잖아.
아, 너무 웃겼어.
그렇죠 고구마 고구마 맛 살짝 나고 예 고소하죠 예.
고소한 맛 나잖아. 응.
과일이 달아야 맛있지 몰라오고.
맞아.
아니야.
응, 우리 촌놈이라서.
야, 이 신발 너네 맞니?
아 내일은 망고 꼭
응?
이거. 이거 좀 가져가야 돼.
성공해야 돼. 왜? 언제?
아빠 병원 갈 때 이게 짱이야.
뭐가 많아? 없어.
묵지 1인당 하나씩 주는 거니까.
없지.
응,
음. 이게 짱이야, 병원 갈 때.
그리고 여기는 비닐자 비닐에 안 포장돼 있고 그냥 이대로 주던데?
응,
이렇게?
그래도 괜찮아. 이거 이, 아빠 병원 갈 때 이게 짱이야.
어, 그래. 어, 어, 하나 안 썼던 거 있는데 그거 담아놓고.
응.
아, 몇 개 있잖아. 우리 애들이 뭐 그 안에 호텔 안 가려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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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가려고.
맞아.
이번 주말에 간 애도 있는데.
맞아.
야, 이거 티코 진짜 맛있는데.
근데 얘가 했다
아
음, 음.
하니까
근데 이거 진짜 너무 너무 오렌지 파는 맛이
어,
아 이거
어.
나고
너무 맛있어.
오렌지 과육도, 어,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진짜 장난 아니야.
과육도 그래가지고.
이거 너무 맛있다.
음, 이거 잘 샀다. 야, 내일 또 사자, 이거.
응. 갈까?
이게 겁나 비싼 거야.
그
근데 먹을만해.
비싸도 이거 이거는 하나 먹을만 하다.
비싸도 뭐, 비싸도 이거는, 어, 비싸도 이거는
응.
비싸도 이거는 먹을만 하다.
응.
가서 자자 이제.
자, 이 개판인 것도 안 찍고.
이 음식물 쓰레기는 어떻게 하지?
근데 맛있긴 맛있다.
이 사람들 치, 치워주나?
그냥 버리는 거야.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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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수거 같은 거 없어.
아 고마워. 근데 분리수거 같은 거 없대.
없어? 어.
그냥 이렇게 다 한 번에 한꺼번에 넣는데요.
아, 그럼 여기다가 넣으면 되네?
한쪽에다가 딱 뭐 저쪽에다 어디 놓으면 내일 청소할 때 그래도 뭐 20바트든 50바트든
음. 예, 예. 예.
비닐 좀 큰 거에다 담아가지고 여기 구석에다가 넣으면
20바트 넣어주고 가야지.
그러자, 그러자.
돼.
우리 비닐봉지도
돈 팔아야지.
음, 20바트도 꼭 넣어주고.
있으니까.
20바트는 돈 800원밖에 안 돼가지고
내일 저녁 때 마트 가자.
그래, 좀 넣어야지.
응?
어디, 저 로터스?
50바트
어.
어.
50바트? 그래, 줘라.
이렇게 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미리 해야
그래, 그래.
어.
내일밖에 없어.
그래, 내일밖에 없어.
내일밖에 없어?
빨리 들어가자, 자자 이제 나도.
그러니까 내일 저녁 때 저 로터스 가자.
응.
오늘처럼 이렇게 한 시간 남겨놓고 가면.
아니 로터스 안 돼.
와.
아우.
아 그렇게 쇼핑? 어 또 쇼핑할 수 있지.
여보, 들어갑시다.
저녁에 무 같아.
응? 여보.
내일 저녁에 무 같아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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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빠져.
근데
얘네 너무.
어 들어가.
근데 이번처럼 오늘처럼 9시에 가가지고 10시에는 못
어,
자자.
어.
싸워.
엄마 들어간다.
어머니 들어가세요.
그러면 진짜 이렇게 정해진 품목만 딱 하고 바로
아.
어머니, 저- 안녕히 주무세요.
그거면 되는 거야.
응, 얼른 자.
딱 막 이거 할까 저거 할까 막 이거 안 돼.
네.
8시에 가서 야식. 그러면 저녁 6시에 먹어. 그래야지만 야식을 한 번 먹어.
너 빵은 못 갈라?
응?
뭐
아, 아니 저녁 6시에 먹어. 6시에 먹고 바로 로터스를 가. 저녁 6시에 먹으면 한 7시에서 7시 반쯤 될 거 아니야? 그럼 바로 로터스를 가. 어, 로터스 가면은 7시에서 8시쯤 될 거 아니야. 어, 로터스는 1시간이면 보면 되잖아. 1시간이면 우리 될걸?
사실 충분하지.
응.
벌써 두 번씩이나 갔다 왔는데.
그럼 예를 들어서 그러면 우리가 저녁 6시에 먹어. 넉넉히 먹고 8시에 로터스를 간다 치자. 그럼 나도 9시가 안 될 거란 말이지.
맞아.
그럼 그때 바에 가자. 저녁을 일찍 먹어야 돼. 그래야지 저녁에 야식을 한 번 더 먹을 수 있어.
아, 저 빵은 몇 시까지 해야 돼?
11시까지인가?
아,
응.
그렇게 늦게까지 해?
11시까지인가?
근데 무조건 계획대로 안 돼.
그 늦게까지는 안 할 것 같은데.
근데, 응. 근데 이걸 하려면 일단 저녁을 일찍 먹어야 돼. 저녁을 일찍 먹지 않으면 모든 게 다 조금 조금 조금씩 계속 늦어진단 말이야. 오늘처럼 이렇게 11시에 자, 12시, 안 돼. 이것도 새벽 2시라고 지금.
맞아. 개 피곤해.
새벽 2시에 자고 아침에 또 7시에 일어나고 하루 6시간씩 이러면 안 된다고. 놀러 와서 8시간씩 꽉꽉 채워서 자야 된다고. 체력이 안 된다고.
맞아.
응.
졸려.
아빠가 안 좋은 거야. 어, 이 얘기 내가 하자마자 시우이가 갑자기 카메라를 아빠 얼굴에 찍고 있고요.
엄마한테 그거 그거 여왕 아니에요. <laughs> 왕 따로 있어요.
으, 나쁜 사람, 나쁜 사람.
혜원이도 키 갖고 왔어?
아니? 안 먹었지. 나 바로 갔잖아 일로.
응.
아,
나 그 물 뜯은 거 좀 줘.
어?
물 뜯은 거.
거기잖아.
병 뚜껑 없는 거.
어, 어, 아. <coughs> 와, 미쳤다. 연어를 남긴다, 내가.
아유, 아빠 약주일만에 다, 다 지쳤구나.
계란이 맛있구나.
나만 지친 줄 알았네.
계란이 맛있죠.
우리 저기 에어컨을 조금 줄이고 잘까?
요건 싫어.
잘 때는?
잘 때 줄이고 자야지 안 그러면 코 계속 콜록콜록콜록
제대로 줘야지.
응, 응, 응.
할걸?
맞아.
응.
난 이게 싫어.
줄이는 거 알지?
저 온도만 내리면 돼.
그러니까 그 방 옆에 있는 거 같더라. 엄마는 그래도 좀 줄여.
음.
나 여기 요것도 갖고 왔어.
음.
그거 안 갖고 왔지, 엄마. 이거 약.
무슨 약?
그거 뭐니? 마그네슘.
어.
마그비.
응.
안 갖고 가셨다고?
응. 시영아 너랑 나만 먹자 내일.
에용.
이수빈 필요하면 이거 하나 먹어.
음.
마급이 그, 그 박스도 채로 가져간 건 어쨌어?
좌우간 뭐 여,
안 갖고 왔어.
아 그건 안 챙겼어?
여행은 가- 특히 가족끼리 여행은 생물이야.
잘했어.
내가 볼 때는 어, 어, 어떻게 뛸- 뛸지 모른다고.
생물이 뭐야?
어느 방향으로 갈지 꼭 계획대로 안 된다고.
응.
일일 투어 신청하지 않는다면은 이게 버스 푸드를 먹을지 뭐 룸피니를 갈지 저녁을 언제 먹을지 모르는데 일단은 이런 걸 저런 걸 다 무시하고 정확한 건 피, 피특은 8시에 조식을 먹는다는 걸 확실하게 알아. 그건 정해진 거잖아.
그렇죠.
그, 그리고 나서
근데
확정.
수영하고 문 열어줘라. 어, 어, 어.
들려 들렸어요?
들렸어?
음, 아무 소리 안 들렸는데? 구신이다. 구신인 것 같은데.
아, 소리 안 났어?
형부, 이거 또 하나 했다.
어?
이거 또 하나 했다.
구신이다 구신.
엄마에 이어 진짜 아빠까지.
야, 너 우리 아빠가 귀신 좀
아, 아무도 없어. 나 무서워.
아니, 콕 소리가 나는 것 같아서
어.
아빠가 무섭대.
그- 그게 아니, 다른 집 문 닫는 소리였어.
잠깐.
그럼. 그, 그러면 일단은 일찍부터 움직여서 세 끼는 챙겨 먹자고.
응. 그러니까
어, 어. 또 저기 그 아침 조식 먹고 수영하고 피곤하면 한 시간을 자는 한이 있더라도 들어와서
아 근데 안 돼. 자는 순간 끝나.
자는 순간 한 시간만 잘 수는 없어.
아 끝나지.
응.
어 푹 푹 자게
무조건.
그리고 자고 일어나는 순간 이게
된다. 이거 피곤해가지고.
어, 아니 수민이도 그걸 또 좋다고 하면은
이게 뭔가 늘어져.
안 아닐걸 자고 일어나면은 늘어지진 않아.
왜냐면은 이런 좋은 호텔에서 낮잠 한번 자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아니 아니 자고 일어나서 바로 이게 이게 안 되고 아 해가지고 이렇게 시간이 좀 간다고.
개운하지. 아
어.
근데 문제는 우리가 자잖아.
뒹굴 시간.
그럼 고모는 또 자기네 집으로 또 가야 돼.
그래 여기서 누울 수 어, 쉽지 않.
헛돈다고. 아, 차, 나 밑에서 커피 한 잔 먹을게. 그럼 우리 일어날 때까지 기다리면 또 짜증나지. 아유, 돌아가자니, 씨, 한, 한 600m는 걸어가야 되고.
그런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럴 때는 내일 아침에 피곤하거나 이러면 이수민 너 나 나랑 이거 하나씩 그냥 니도 하나 가져가 가방에 하나 갖고 있다. 그러다가 피곤하면 그냥 하나 마셔.
아싸리 먹고 돌아다니다가
이거 엄청 좋아.
이거?
근데 아빠 내가 봤을 때 내일
응.
이뮨?
우리 1일 투어나 이런 거는 못할 것 같고 이미
느껴져. 먹고 안 먹고가
차이가?
그렇고 그냥 내일 있잖아 이렇게 하자.
하루 하루 하루가 달라.
하루가 달라?
몰라 가서 전화하면은 가면 돼.
응, 하루가 달라. 진짜 하루가 달라.
자리 있어요?
아,
하고 물어봐도 가면 돼.
먹고 안 먹고.
그러니까 8시에서 일어, 8시에 일어나서 조식을 먹어. 9시가 됐잖아? 그냥 넉넉하게 시간을 잡자. 아빠도 뭐, 아, 뭐, 1시간이나 이러지 말고. 8시에 일어나서 9시가 됐어. 9시에 수영하러 가. 10시지. 10시에 씻고 나와. 우리 11시지. 그럼 11시에, 11시에 룸피니를 가자. 그래서 좀 걷자고. 11시에 룸피니를 가서 좀 걷고, 그다음에 12시나 1시가 되면은 그때 점심을 바로 먹자. 근데 점심을 좀 간단히. 그래야지 6시에 저녁 먹을 수 있어. 11시에 그렇게 12시에 먹고 그러고 그 주위에 뭐 어디 뭐 볼 거 있으면 더 보거나 아니면은 어 쇼핑몰이나 어 어.
그럼 거기서 뭐 터미널 가 터미널 어, 터미널 가가지고 푸드코트에서 간단하게 먹지 뭐.
어, 어, 어. 그래서 쇼핑몰이나 뭐 근처에 보다가 그때는 내일은 커피숍도 가서 커피도 한번 먹고 피곤하면 거기 좀 있다가 숙소 근처로 와서 마사지를 받든 숙소에서 조금 쉬든 그렇게 하고 우리가 로터스에 가서 미리 장을 봐오던가. 그래서 어쨌든 내일은 무조건 6시에 우리가 내일 꼭 해야 될 거는 8시에 점 8시에 아침, 9시에 수영, 그리고 11시 전에 나가기 요까지만 지키면 어쨌든 루- 룸피니 공원에 11시에 도착하면 그때 공원을 좀 보고 좀 걷고 좀 소화 좀 시켜서 또 바로 밥 먹고 그리고 저녁 6시에 무조건 저녁을 먹을 수 있도록 그래야 돼 내일. 6시에 우리가 저녁을 먹어야 얘랑 나랑 원하는 대로 쇼핑도 할 수 있고 저녁에 이거 호텔에서 좀 시간도 좀 보내. 아 그럼 또 너무 늦어버리면 또 뭐가 안 돼. 그리고 내가 숙소가 11시에 그거 이걸로 봤거든? 식사가? 근데 그게 주말만인지 홀리데이인지 평일인지 모르겠어.
한 11시까지는 안 할 것 같아.
어.
11시는 너무 늦어.
그래서 홀리데이인지 모르겠어. 그럼 아니라면 9시란 말이야. 아, 근데 내가 그 종이를 안 갖고 왔나?
아니 카운터에다 물어보면 되지.
어?
전화해서 카운터에다 물어보면 되지. 그 정도면은. 아, 7층 레스토랑 open close time. 어, 물어보면 되지.
귀찮잖아요? 또 제가 전화해야 되는 거잖아요.
어, 빨리
너는 말을 깊게 해서 그래.
아, 그리고 이런 것도 좋아.
정리하고 가자.
이런 거 시켜 먹는 거.
아, 졸 피곤해.
아 근데 그럼 우리 시장은 갈 시간 없나? 시- 저기 그, 그, 아니 어, 그런 거 것들 그런 것들.
시장? 아, 야시장.
뭐
야시장!
까오산 시장? 까오산?
까오산?
까오산로드.
아니, 왜 까고
까오산?
까오산 로드?
거기 거기 노동이라고 그러고.
그래 수빈이 까오산 로드 한번 가야 될 낀데.
여기서 아, 저기 가까워 택시 타고 가면은 한 150바 타면 그 점프인가?
내일 저녁에 내일밖에 시간이 없다며.
응.
그럼 까 우리 우리야 뭐 까오산 로드 가봤으니까 안 가도 되는데 수빈 한번 가봐야지 그래도 대마 냄새 맡고 싶다며.
한 8시 정도 가면 딱 좋아. 그렇지.
어,
아, 까오산?
괜찮을 것 같아.
괜찮아?
오늘 두리안 냄새 너무 많이 맡았어.
어, 어.
야, 너 무슨 영상에다 대고 우리 수민이가 대마 냄새 맡고 싶다고 이러네.
아, 궁금하다며. 궁금하다고 했잖아.
아니, 아니 무슨 해도 안 되고 너 대마 냄새
완전 보내려고 그러네, 나.
그래.
맡고 싶다며.
왜 피우고 싶다고도 안 했잖아. 그냥 냄새가 궁금하다 하는 거잖아.
어, 왜 이렇게 자꾸 이렇게 보내려고 그래?
너, 너, 너 자꾸 사람이 말을 실수한다 너.
이 사람들이 이걸 들으면 어그로를 끌고 싶은가 봐.
어.
그 제목 나왔네.
좋은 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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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마가 그리운 처제.
이렇게 제목 나왔네. 대마 냄새 맡고 싶은 처제.
어, 대마가 그리운 처제.
아니지. 처제가 대마를
어, 이거 괜찮다. 처제가 대마를.
괜찮네, 괜찮네.
<laughs> 그리고 우리 엄마 막 어그로 끌어 상식 없는 장모님. <laughs> 귀신 보는 장인어른.
아니지. 누가 센가요? 여왕? 킹?
아, 귀신 보는 장인어른. 그러고 진짜 웃기다.
역시 들어가 기껏 갖고 와가지고 똥 마셨고.
어, 그거 있나? 여기 공기 좋으니까.
아우 진짜.
이야, 아 이게
잘해 진짜.
입에 여기 불, 아 좀 이따가 불 끄고 야경이나 찍자.
야 여기 옥상 가면은 저기 있을 거야.
아 옥상 올라올 수 있습니까?
지금 올라가 저기 높, 저 옥상 보통 정원으로 만들어 놓잖아.
아.
호텔.
너 최식이 브이로그야?
그 예민이 브이로그
여기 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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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아
말고
한 한 20,
빨리 가고 해줘.
브이로그.
한 20, 한 5층 넘을 걸?
어
응.
어.
맞아.
보통 야경 위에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여기도 19층 우리도 19층이니까 뭐 같은 건 아니야.
빨리 이거 치워주고 가자 우리.
좋아.
이거 빨리 치워주고 가자.
응, 응.
나 나 난 고층 싫다고 했는데 여기 얘기할 때.
응?
고층 싫다고 얘기했어.
응.
어차피 우리가 창문 보는 타입도 아니고 그냥 빨리 내려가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서.
응.